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사랑 시리즈 스물다섯 번째 시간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말씀입니다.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사랑의 증거는 바로 표현입니다. 주는 것입니다. 사랑의 표현 방식은 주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의 모든 걸 다 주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목숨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은 그 자체로 가만히 있을 때 사랑이 되지 않아요. 표현되어질 때 사랑이 나타납니다. 아주 유명한 한국에서 그런 말들이 있죠. 아주 묵뚝뚝한 남편을 만난 아내가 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평생 자신이 쉬는 날도 없이 열심히 일해서 아내를 위하여 일을 했어요. 그런데 아내는 항상 불만이었어요. 왜요? 아, 남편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서 말이에요. 그런데 남편의 입장에서는 무엇이었습니까? 남편의 입장에서는 내 모든 것을 다 주는 사랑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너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지 모르겠어. 아, 남편이 뭐라고 합니까? 꼭 말해야만 알아? 표현을 하지 않으니 알 수 없다는 사실이죠. 사랑은요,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무엇이 됐든 말이에요. 표정, 눈빛, 행동 말입니다. 사랑은 주는 것으로 표현되어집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요, 이 땅의 것으로 우리의 육을 만드셨고 안에 속사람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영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영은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의 영, 하나님의 영, 사람의 영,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은 영을 담는 그릇이기도 합니다. 마치 그릇과 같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이하 말씀에 인간이 뭐라고 만들어졌다고 그랬어요? 그릇으로 만들어졌대요. 그 그릇의 기능은 담는 것입니다. 무엇이 담겼느냐에 따라서 그 그릇은 능력이 나타나고 아니면 가치가 없고를 결정되어지는 겁니다. 마치 물과 같습니다. 물 안에 여러분, 어, 제가 요리를 잘하는데요. 요리를 잘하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소금 간을 적절하게 치는 거예요. 맹물인 그 물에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소금이 그 물 안에 스며들어 그 소금 맛으로 인하여 그 물이 맛을 띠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재료, 훌륭한 재료를 막 넣었는데 간이 안 맞으면요, 먹고 뭐가 부족한데? 라고 하는 거예요. 소금이 들어가 그 안에 녹아내릴 때 그것이 소금물이 되고 그 안에 설탕이 들어갈 때 설탕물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은 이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 맛을 나타내는 것은 우리의 몸이에요. 우리의 몸은, 육은 바로 이 안에 있는 영을 나타내는 표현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사람의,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뭘 합니까? 세상의 영을 우리가 받지 않았다. 우리 영은요, 받는 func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능 말이에요. 무엇을 받느냐? 우리는 영은 세상의 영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을 받기도 합니다. 혹은 사람의 영을 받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의 종류가 다 다른데요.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세상의 영은 마귀의 영입니다. 그 세상은 뭐냐면 나밖에 몰라요. 마귀는요, 높아지리라, 나밖에 모르게 오직 나와 내 것을 위하여 모든 걸 가져다 쓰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오직 내 것만, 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어요. 나, 내 것만 있어요. 이게 바로 세상의 영입니다. 교만하지요. 철저하게 교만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영을 받은 사람, 사람을 마음에라도 넣기라도 하면 그거는 누군가를 위하여 움직일 수라도 있어요. 자녀가 됐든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 상대방을 위하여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을 위하여 움직이고 그 상대방을 마음에 넣어서 나와 내 것만, 나만 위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여 움직일 수 있는 게 세상의 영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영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에게 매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유롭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을 해보셨잖아요. 사랑할 때 너만 있으면 돼 라고 했고 너만 있으면 되는데 그 사람이 떠나가려면 무슨 짓이든 하면서 그 사람을 붙잡길 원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떠나버린 마음을 붙잡지 않, 붙잡아지지 않아요. 사람을, 사람의 영을 받는 것이 세상의 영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단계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우리는 무엇을 받아야 됩니까? 오늘 말씀에서처럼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영을 받는 것이 이것과 비슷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받아 그분과 스며들어 그분과 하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영접 기도를 해보셨지요? 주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십니다. 믿습니다. 내 안에 임하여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며 성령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구주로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서 움직여 일할 수 있고 살아 숨쉬게 되는 것, 도저히 이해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뭐, 뭐 이렇게 접신을 한다든지, 우리는 뭐 얼마 전 파묘라고 하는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영화가 있죠. 그 영화에서 보면 뭐가 나옵니까? 무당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무당이, 신내림을 받은 무당이 무엇을 하는 거예요? 신내림. 무언 어떤 다른 존재, 영이 내 안에 쓰여서 그 영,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제약적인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뭔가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존재가 우리에게 임해서 무언가를 계시해주고 말해주는 거예요. 두렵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열심히 합니다. 무언가를. 그리고 그때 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야기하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안에 무언가가 들어와 이렇게 막 대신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주체성이 상실되어진 상태예요. 우리는 그릇입니다. 다른 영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을 받는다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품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살지 않고 세상으로 살았던 나, 세상의 영을 받아 나와 내 것밖에 몰랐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겸손입니다. 여러분, 받는다는 것 자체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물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컵을 아래 대고 위에서 물을 따를 때에만 아래로 스며들어 들어가는 것처럼 그 자리를 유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내려오신 중에 어디까지 내려오신 거예요? 가장 낮은 곳, 말구유, 거기로 내려오신 것 아니에요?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시고 그 사랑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넣어 영접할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이 세상의 영을 붙잡지 않고 사람의 영으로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참 자유의 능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주의 영이 계신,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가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것을 떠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는다는 게 물 안에 마치 소금을 타고 설탕을 타고 물 안에 잉크를 붓고 무언가를 붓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때 그것이 그것과 한 몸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안에 그 그리스도 예수의 영을 받는 거예요. 내가 세상의 영으로 살아갔어요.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 예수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습니다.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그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직 한 명의 자녀도 없는 그에게 너의 자녀들이 왕국을 이룰 것이고 또 그의 자녀들이 무슨 일이 있을 거라고요? 어떤 존재로부터 탄압을 받을 거라고요. 근데 그게 몇 년이에요? 사백 년 동안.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의 자녀들은 무슨 일이 있습니까? 요셉을 통하여서 야곱의 열두 형제들이 어디로, 어디로 갑니까? 이주를 하죠. 어디로 이주합니까? 애굽. 애굽이 어디입니까? 이집트. 이집트로 이주를 하고 거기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세워지고 난 다음에 그들은 종이 되옵니다. 종이 돼서 그곳에서 박해를 사백 년 동안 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 주시죠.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다시 어디로 보내십니까? 가나안 땅, 오늘 말씀했던 그 아브라함이 거주했던 이 땅으로 다시 회복시켜요. 그 이유가 뭐라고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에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더라. 그들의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아서 사대 만에 돌아왔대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그 땅이 어디예요? 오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 그 사건, 그 사건을 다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아주 조그만한 이 사 절 만에 앞으로 일어날 이 창세기의 모든 내용들, 출애굽기에 일어났던 모든 내용들, 신명기에 일어났던 내용들, 여호수아서에 일어났던 이 내용들을 하나님이 다 함축시켜서 이 사 절 만에 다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 자손들이 사백 년 동안 고생할 거야. 압제를 받을 거야. 그리고 내가 너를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그리고 너는 장수하다가 너희의 조상의 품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 잘 죽을 거야. 그에 대한 축복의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녀들은 사백 년 동안 고생한다고 하니 이게 쉽지 않은 마음일 거예요. 근데 그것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영도 사람의 영도 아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존재로 만들어주길 원하셨어요. 왜요? 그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완전하니까. 하나님의 만드신 창조의 그 목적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이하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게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들을 시험하셔서 낮아지고 주리게 하시니, 때로는 우리가 살다 보면 낮아지고 주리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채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오직 내 것만을 위해서, 나와 내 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영혼, 바로 세상의 영으로 살아가는 영혼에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그들의 삶이 계속 그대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저주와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병도 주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낮아지게 하시고 주리게 하신 그 이유는 그 순간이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산다고 하는 그 생명을 부어넣어주기 위한 사랑의 표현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자녀들이 사백 년 동안 낮아지고 주리며 사백 년 동안 압제 아래서 살아가겠던 그 이유는 그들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축복이며 사랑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무엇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나와 내 것만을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군가를 향하여 마음을 열지 않아요. 오직 내 겁니다. 돈만 가득합니다. 그런데요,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내 환경과 삶이 돈을 가져다 주지 않아요. 이때 절망과 낙심함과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지옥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자유로울 수 없어요. 사람을 채우고 싶은데 그 사람이 채워지지 않아요. 엄한 소리 듣고 막 비난당하고 또 반대로 억울한 일 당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누명 쓰고 넘어져요. 죽을 것 같은 순간들이 임해요. 우리는 연예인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잖아요. 아니, 연예인까지 갈 것도 없어요. 우리의 모습 가운데도 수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애만 소리 듣고 나는 안 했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현실과 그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는 이유는, 낮아지고 주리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눈을 감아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의 방향과 주님의 사랑을 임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일 텐데 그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우리를 청소하시고 치유하시는 바로 그러한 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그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할 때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육신이 약합니다. 육신이 약한 거 인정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해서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님, 나는 안 되죠. 주님, 내게 힘 주셔야 됩니다. 기도는 내 뜻과 내 뜻이, 내 욕망이, 내 원함이 올라올 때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뜻이 내게 임하셔서 내 뜻이 죽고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연결되어져 그분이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과 일치됨을 느끼는 것, 그래서 그분의 뜻 안에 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는 것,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 순종하는 것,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고 회복시켜지는 방법입니다. 창조의 원형대로 돌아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사백 년 동안 오늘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정말 괴로운 일 같죠? 아니요. 바로 그것은 우리를 완전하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쏙쏙 빼야 될 것들 다 내려놓게 하시고 청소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방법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부어주셔서 주님과 연합하여 이제는 주님의 뜻을 향하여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우리 안에 내 뜻과 내 힘과 내 욕심으로 가득 차 걸어가는 세상의 영과 사람의 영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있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과 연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환경을 감사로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